얘들아 안녕. 오늘은 어, 조난 선생님하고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해온 숙제를 가지고 우리 답도 확인해보고 같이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먼저 가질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 페이지 어, 오십사 페이지 여러분 숙제용 관사 관련 문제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다 폈나요? 자, 그럼 해봅시다. 자, 여러분 거기 페이지에 보면 우리 다음 빈칸에 알맞은 관사, 관사에는 음, 정관사와 부정관사가 있다고 했죠? 그래서 정관사는 the를 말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the란 뜻은 그 책상 위에 여러 책이 있지만 나는 바로 그 책을 원한다. 그라는 말을 쓸 때 the를 명사 앞에 붙입니다. 반대로 어, 부정관사인 a와 an은 나는 하나의 책, 정해지지 않은 명사를 처음 표시할 때 I have a book 이렇게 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a는 발음이 뒤에 모음 소리가 나는 I, E, O, U 발음 앞에서는 an을 쓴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음, 일 번부터 한번 우리 같이 해봅시다. Jenny is an honest girl. An이 왔어요. 왜냐면 뒤에 honest girl, girl이라는 소녀라는 셀 수 있는 명사가 왔기 때문에 부정관사를 하나의 소녀라고 해준 거예요. 근데 그냥 소녀가 아니라 honest, 정직한 소녀 이렇게 되니까 honest의 H는 발음이 안 납니다. 그럼 두 번째 나는 O 소리부터 발음이 나기 때문에 I, A, O 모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정직한 소녀 이렇게 말해주고 싶으니까 an honest girl 이렇게 됐어요. 자, 이 번은 there are some oranges. 자, oranges의 복수 s나 es가 붙었죠? 그러면 오렌지들이에요. 그러면 복수는 하나라는 부정관사를 쓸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X입니다. 삼 번에 taxi driver. taxi driver는 어, 택시 운전기사 아저씨잖아요. 그러니까 셀 수 있죠? 그러니까 a를 반드시 써야 돼요. Some apples. apples에 s가 붙었잖아요. 그럼 복수라는 사과들을 알 수 있어요. 사과, 사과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a와, 어, a와 an을 쓰지 않아요. 이해됐죠? Milk in the glass. Milk in the glass. Milk는 우유는 셀 수 없다고 그랬죠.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a를 붙이지 않아요.
Some orange juice. Orange juice도 역시 마찬가지로 물질 명사이기 때문에 셀 수 없어요. 셀 수 없는 명사 앞에는 a나 an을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X. Snowman. 겨울이 되면 snowman 있죠? 눈사람. 눈사람은 셀 수 있어요. 그러니까 a를 붙여요. 캐나다. 캐나다는 고유명사죠. 셀 수 없는 명사죠. 유일한 하나의 명사를 나타내는 고유명사들은 그 앞에 a하고 an을 쓰지 않습니다. 자, salt. Salt도 물질명사죠. 소금. 소금은 셀 수 없어요. 그러니까 a와 an을 붙이지 않아요. Engineer, 기술자. Engineer라는 기술자는 I A O 끝에 발음이 첫 소리가 명사 앞에 어, I A O 에 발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a가 아니라 an engineer 이렇게 됩니다. Good friends. Friends에 s나 es가 있죠. 그럼 친구들이라는 복수예요. 그러니까 a하고 an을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a man. 하나의 남자니까 a man. 근데 보세요. I see a man. The man is my math teacher. 자, I see a man. 이렇게 됐을 때 어, 처음에는 나는 한 남자를 봤어요. 그럼 갑자기 자기만 봤지 다른 사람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정해지지 않은 막연한 남자를 한 명 봤는데 그 남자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명사가 반복돼서 나올 때는 the를 두 번째부터는 정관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the man is my math teacher 이렇게 됩니다. The man is my math teacher. 자, 십삼 번 볼까요? That is my puppy. 보세요. 우리 소유격인 나의 강아지. 소유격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고 배웠죠? 그러니까 my 앞에는 a하고 an, the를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my puppy가 puppy가 반복이 되는 명사가 두 번째 등장하잖아요. 그럴 때는 the puppy is two years old 이렇게 됩니다. 자, 십사 번. 자, ant, ant 앞에 I A O 발음이잖아요. 개미, 개미란 뜻이에요. 개미 앞에는 셀 수 있으니까 an을 쓰죠. 그런데 다른 개미, 그 개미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는 the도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n ant is a diligent animal. Diligent는 부지런한 뜻 써놓으세요. 부지런한 동물이다. 이런 뜻입니다. 십오 번. I broke a vase. I broke a vase. Vase는 꽃병이란 뜻이고요. Broke는 깨트렸다. 나는 하나의 꽃병을 깨트렸다. 그러니까 vase는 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vase 앞에 a를 씁니다.
근데 그 꽃병이 또 반복돼서 나오잖아요. 그럴 땐 the를 쓴다고 그랬죠. The vase is mom's vase. 이 꽃병은 엄마의 꽃병이다. 그러니까 the를 씁니다. 자, 다 맞으셨나요? 자, 그럼 오십오 페이지로 계속 한 번 더 가볼까요? 자, 이제 관사가 필요 없는 경우까지 나왔어요. 무관사 이런 것까지 다 표시하라는 뜻이에요. 일 번 is not my radio. 소유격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 X. She has a new watch. Watch. 시계는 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a를 씁니다. 아이에이오도 아니니까 a를 씁니다. They play the violin. 악기 이름 앞에는 우리 the를 쓰기로 했죠. 그래서 그들은 바이올린을 연주한다. My sister goes to blank Seoul University. 서울대학교. 나의 여동생은 서울대학, 고유명사잖아요. 서울대학교는 지구상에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고유명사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는다. We take a nap in the afternoon. 이 nap이라는 것은 낮잠을 잔다는 뜻이에요. Take a nap 그러면 낮잠 앞에는 a를 붙입니다. We go to school by subway. 얘기했죠? By 다음에 교통수단, subway는 지하철이란 뜻이에요. 지하철을 타고 이렇게 말할 때는 그냥 관사를 쓰지 않고 by subway 이렇게 말합니다. Open the window please. Open the window please는 누구나 아는 그러한 것을 가르칠 때는 그냥 처음부터 the를 쓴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the sun came out again. 어, sun이라는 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the를 씁니다. The sun. 그 다음에 they play baseball. 운동 경기 앞에는 the를 쓰지 않습니다. 되죠? We see a dancing girl. girl이라는 건 아까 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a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honest man 또 나왔죠? H는 발음이 안 나니까 O, 정직한 남자, an honest man 이렇게 됩니다. I have a big pot. I have a big pot이니까 a를 쓰고요. There are many candies in the big pot. Big pot을 또 반복했을 때는 그 다음부터는 the를 쓴다고 그랬죠. 자, 십삼 번. The dog is a loyal animal. The dog 또는 a dog. 둘 다 종족을 대표한다고 그랬죠. A loyal animal. Animal은 동물이기 때문에 셀 수 있으니까 a를 씁니다. Let's meet at Samsung Station. 얘기했죠? 고유명사가 첫 글자가 대문자인 고유명사들은 관사를 쓰지 않아요. I am a middle school student.
중학생이 middle school student거든, 얘들아. 그래서 student 앞에는 a를 쓰죠. I wear a uniform. 아이에이오인데 발음이 첫 소리가 아이에이오 발음이 아니라 유니폼은 첫 소리가 J 발음을 내요. 그래서 U, U, uniform 이렇게 합니다. I wear a uniform. 그래서 a를 사용합니다. 자, 우리 한 페이지를 더 볼까요? 기본 다지기 삼 번, 일 번부터 볼게요. 어, Ginny reads an interesting story. Story, 이야기라는 것은 어, 부정관사를 쓰는데 여기 아이에이오 발음 때문에 an을 쓰는 거죠. 그 다음에 there is a mountain in my town. A mountain, 산은 mountain인데 이 산은 셀 수 있으니까 a를 씁니다. 근데 반복해서 mountain이 또 나오죠? 이럴 때는 the를 쓰는 겁니다. Look at that boy. The boy 이거 보세요. 명사라는 boy가 반복해서 나오죠? The를 씁니다. Sally wants to see the Nile. 강 이름 앞에는 the를 씁니다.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World라는 건 세상이잖아요. 하나밖에 없는 거 앞에는 the를 써요. 그런데 어, 고유명사 중에 대문자인 거가 아니기 때문에 the를 쓰는 겁니다. I don't want to eat dinner. 식사 이름 앞에는 우리 the를 쓴다고 하지 않았어요. It is a warm day today. It is a warm day today. Warm day. Day라는 날짜, 하루는 셀 수 있어요. 그러니까 a를 씁니다. The best picture over there is mine. Best teacher. 이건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최고라는 최상급을 나타낼 때는 the를 앞에 붙입니다. 일단 the best picture 알아놓으세요. 그 다음 I go to church every Sunday. 매일 교회를 나는 간다. 얘기했죠? Church라는 church, 이 교회라는 건물은 주일날 매일 가는 이유가 우리 뭐죠? 예배 드리러 가는 거죠. 건물이 본래 용도에 의해서 그 행동을 하러 갈 때는 the를 쓰지 않아요. Is this an airplane or a jet? Airplane이냐 이것은 제트기냐. 그러면 airplane 앞에 아이에이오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an을 쓰고 jet 앞에 J 발음은 아이에이오가 아니니까 a를 씁니다. I have a car. 자동차 한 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the car 반복했을 땐 the를 씁니다. Lemonade is sour. 레모네이드 이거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아요. 그렇죠? 십삼 번 The earth 하나밖에 없는 거 앞엔 the를 씁니다. Goes around the sun 마찬가지예요. The를 씁니다. Jerry and Sumin climb to the top. To the top. 꼭대기, 그 꼭대기 정상을 가리치는 거니까 the를 씁니다. She can't play soccer. 운동 경기 앞에는 the를 붙이지 않습니다.
자, 이해됐나요? 자, 우리 한 페이지만 더 볼까요? 자, 마지막 사 번. The Han River is very long. Han River, 한강이란 뜻이죠. 한강, 강 이름 앞에는 the를 쓴다고 그랬어요. This is an ugly doll. Doll이라는 인형이란 뜻이에요. 인형은 셀 수 있으니까 a하고 an을 붙이는데 ugly가 뒤에 오는 발음 때문에 an ugly doll 이렇게 되죠. But I like the doll. 반복해서 인형이 또 나왔으니까 the를 씁니다. We live on the earth. 지구라는 earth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the를 쓰죠. Mountain Everest is the highest mountain in the world. Highest라는 건 가장 높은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가장 높은 산이니까 the를 씁니다. 그래, in the world. 세상이라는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the를 쓰고요. It is a very hot day. Day라는 명사가 와 있죠. 그러니까 a를 씁니다. I usually have dinner. 식사 이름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아요. I have a new bag. 새로운 가방을 가지고 있대요. 그러니까 가방을 셀 수 있으니까 a를 쓰고 The bag is my Christmas present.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 가방을 받았나 봐요. 그러니까 the bag은 앞에 반복해서 나오니까 the를 씁니다. There is an orange. Orange라는 건 셀 수 있는데 여기 I A O 모음이니까 an을 쓰고요. A banana in the basket. 바나나는 셀 수 있기 때문에 a banana in the basket 이렇게 됩니다. An ant is very diligent. 자, an ant는 개미는 이렇게 되죠. 종족을 대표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the insect. Insect는 어, 곤충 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ant는 곤충류니까 the insect has a queen ant. 그 곤충은 뭘 가지고 있냐면 여왕 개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It is our new house. Our이라는 우리의 소유격이 올 때는 관사를 쓰지 않습니다. 미스터 Smith is my 또 왔죠? 관, 어, 소유격. 그럴 때는 관사를 쓰지 않아요. Jane likes to listen to music. 자, 악기 이름 앞에 음악은 the를 쓰지 않습니다. The woman is a very kind cashier. Cashier는 이렇게 우리 마트 가면은 이렇게 돈 계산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어, 셀 수 있으니까 a를 씁니다. There is yellow dust.
Yellow dust. Dust는 먼지란 뜻이에요. 먼지는 여러분 셀 수 있어요? 뭐 셀 수 없어요. 그러니까 관사를 쓰지 않아요. 근데 in the spring, in the spring. 여기 전치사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할 때는 다 the를 썼어요. In the basket, in the spring, in the world 이런 식으로요. Jack plays basketball. Basketball은 농구예요. 그러니까 농구라는 명사 이름, 운동 경기 앞에는 관사를 쓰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숙제 잘 한 거랑 선생님 설명한 거랑 잘 이해됐나요? 잘 확인하시고 틀린 문제는 다시 한번 눈으로 보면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나요.